일어나라 얘들아. 파이팅! 일어나. 힘내라 힘. 일어납시다. 자, 얘도 질문 받아볼게요. 자, 그, 어, 구단 또 질문해보세요. 질문. 구단 질문.
육 번.
육 번 삼 차 함수와 이 함수의 부정적분 몇 차 함수겠어요? 사 차 함수가 이해가죠? 이런 식으로 맺어져 있습니다. 그때에 이걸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했네. 잘 봐라. 어, 부정적분 함수가 나와 있으면 지금 기본적으로 에프엑스라는 것을 미분하면 뭐가 되나 알아. 얘를 미분하면은 다시 돌아간다 원래대로. 그 말이잖아, 맞지? 그게 이제 부정적분의 뜻이니까 미분하기 전으로 돌린 거. 엑스 에프엑스 빼기 육의 x 삼승 x 빼기 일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그치? 이 식에서 에프 일 값을 또 일이나 영이나 줄 테니까 f의 영 값을 구해봐 이렇게 얘기했으면은 기본적으로 양변에 뭘 해야, 뭘 하면 대문자 F 사라질까? 미분하면 사라지겠지? 그냥 미분해버리는 거야 그냥. 그래버리면 이거 미분했을 때 말이야. 얘가 얼마가 되냐면 에프엑스가 되겠지. 야, 얘 미분하면 무슨 함수, 무슨 함수 미분법? 곱함수. 얘 미분한 거 그냥 곱해주고 에프엑스 뒤져버렸지. 끝났어 문제. 왜? 얘 그냥 곱해주고 미분해주면 일 되지. 이거 미분해주면 얼마야? 마이너스 육 엑스 사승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의 얼마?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세제곱이니까 십팔 엑스 제곱. 이해 가죠? 이거 뒤져보니까 뭐가 나왔어? F'이 나왔다 이 말이야. 이해 가지? F'을 구했으니까 뭘 구할 수 있어? 다시 또 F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끝. 다시 또 백삼십이 페이지 또 질문.
팔 번이요.
팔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이 이 절대값 x다. 그런 연속 함수가 있다. 그럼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어? 미분의 전 돌려봐봐봐. 미분의 전, 전으로 돌리면 x제곱으로 생겼겠지? 응? 봐봐라. 미분 한 애가, 미분 한 애가 이거래. 이거래. 이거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잖아. 이렇게.
맞나? 이 요 부분 얼마야? y는 이엑스. 이 부분 얼마야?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이해 가지? 그럼 얘를 미분하기 전으로 돌리면 뭐가 되겠어? x제곱 더하기 c가 되겠지. 왜냐면 지금 구간 이런 걸 미분할 줄 우리가 이런 걸 접근할 줄 안 배웠잖아. 이쪽 따로 이쪽 따로 접근하는 거야. 얘를 다시 돌려와 봐봐. 돌리면 얼마 되겠어? 에프엑스는 얼마 될까? x제곱 미분하면 이엑스 나온 거니까. 그치? 더하기 씨 일 되겠지. 이쪽 부분 돌려와 얼마 되겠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씨 이 이렇게 이해 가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f라는 함수는 뭐라고 얘기했어? 연속인 함수가 f가 돼야 돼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어져 있어야 되겠지? 그럼 여기에 영 넣었을 때 얼마야? 씨 투. 여기 영 넣었을 때 얼마야? 씨 원. 두 개 뭐야 되겠어? 같아야 되겠지. 이해 가지? 그래서 이거를 그냥 c라고 바꿔주면 이어져 있어야 되는 거니까. 됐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에프 일이 삼일 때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에프 일은 여기다 넣어야 되겠네, 맞지? C 나오고 끝. 그죠? 자, 질문.
저 에프일 나왔을 때 둘 다 똑같아야 된다고요? 아, C가
네. 넘어갑니다. 자, 이제 십 단원 갑시다. 십 단원 숙제 안 내줬나? 내줬나?
틀렸어요.
십까지였나? 네. 십 가죠. 십. 두둥. 십. 자, 백오십삼 페이지. 백오십삼 페이지 질문해 봅시다. 질문.
이번에 일 번.
자, 지울게요. 이번엔 일 번. 뭐가, 뭐가 어려웠어? 접근하면 되잖아.
저 이렇게 어떻게 안 되는데.
응? 이 루트 이? 아니, 이건 그냥 뭐, 아니, 그 이 루트 이, 이 더하기 루트 이하고 이 빼기 루트 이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 만들 줄 알지?
아, 됐어요. 알아서 할게요. 아,
무슨 소리야 이거?
알아요.
<laughs> 할 줄 알지? <laughs> 그 만들어 버리면은 대입한 걸 좀, 좀 더 빨리, 빨리 대입할 수도 있지 뭐.
그 답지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뭐 그게 뭔 소리예요?
무리식 할 때 쌤 필기해 줬던 것 같아. 무리식에서 복잡한 무리수를 대입하라는 것은 그 수, 그걸 해로 가는 방정식 만들어서 나누는 거다. 맞지? 해줘? x의 세제곱 빼기 얼마야? 육 엑스의 제곱이야? 플러스 육 엑스. 이거, 이거를 뭐 하면 돼? 이 빼기 루트 이랑 이 더하기 루트 이 대입하는 거잖아. 그치? 대입할 때 이 엑스를 이 더하기 루트 이나 이 빼기 x로 더 버리면은 x 빼기 이의 제곱이 얼마 나와버려? 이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x 제곱 얼마야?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제로. 즉, 이, 이, 이걸 여기다 넣으면 여기다 나오, 나온다고. 이해 가요? 그럼 이걸, 이거를, 이걸 이용해서 이걸 여기 넣는 것도 좀 빨리 할 수 있지 않겠냐 이 말이야.
얘가
네.
어디야? 뭐야 이게
그 식 계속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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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용해서 얘를 빨리 계산해보라고. 뭐 예를 들면은 x 제곱 대신에 뭐 넣을 수 있다는 얘기야? 사 엑스 빼기 이를 넣을 수 있지 않겠어요? 뭐 이런 것들. 그치? 대입해도 되고. 이해 가죠? 백오십삼 페이지 또 질문.
잠시만요.
예. 자, 또 질문.
이 번에 삼 번이요.
뭐예요? 이 x 봐봐요. 그냥 뭐 답, 답지보다 조금 이해가지 않을까요, 여러분? 내가 특별히 해줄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이거 여러분 보시면은 이 안에 있는 함수 이거 어떻게 생긴지 알겠죠? 이거 어떻게 생겼어요? x 삼승 마이너스 일이 그거잖아요, 맞죠? 그거 그리고 들여다보면 돼. 응? 그럼 난 뭐가 문제인 거야? 이게 이 마이너스 이니까 우함수 기함수 하고 싶다 이 말이야 지금. 알겠어? x 삼승 마이너스 일 절대값. 근데 뭐가 문제야? 절대값 때문에 짜증난다 이 말 아니야 지금? 응? 그럼 절대값 기준이 누구야? 절대 기준이 여기 이게 음수니 양수 바뀌려면은 일일 때 일보다 클 때 작을 때 그거, 그거 아니야 지금, 맞지? 그러면은 얘를 그냥 나눠버려. 어떻게 하면 돼? 실제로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할 수 있지? 그치? 이거에다가 뭐 하면 돼? 일부터 이까지 더해주고 얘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더해주면 되지 뭐. 별 의미 없어. 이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내 마음이지 뭐. 누가 뭐라고 그래. 여기는 얘는 지금 음수야 양수야? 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들어가면은 음수지? 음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달아주고 지워주고 쓱쓱쓱 이렇게 해주고. 그치? 근데 기함, 어, 기함수는 뭐 했어? 뒤져버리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하면 기함수 어떻게 생겼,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여기 이 놈이 여기 놈이 뒤져버리잖아 이렇게. 그치? 지워버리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계산해주고. 이해가요? 그런 것들이 약간 별거 없어. 여기서는 뭘 할 수 있어 얘를? 일부터 이까지에 뭘 할 수 있어 얘를? 양수니까 x 삼승 빼기 일 이렇게 해주면 되지. 계산해주고. 그치? 이것도 뭘 할 수 있어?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에 x 삼승 빼기 일 이렇게 해주면 돼.
그치? 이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건 여러분 마음대로. 이해하겠지? 준이 가?
저거 마이너스 앞으로 안 빼줘도 돼요, 오른쪽.
어떤 거? 이거? 이거 마이너스 앞으로 나갈 수 있냐고? 그러면 그런 하면 안 돼. 그런 하면.
아, 그니까 X 세, 저거 안에 게 마이너스 아니에요? 절대값 안에 게?
어, 그러네. 어. 음. 됐죠? 별 의미 없어요. 그냥 뭐 계산하면 됩니다. 알겠죠? 아싸 그림 그려놓고 해보던가. 그림 그리면 더, 더 쉽게 풀 것 같은데? 봐봐라. x 빼기 일의 삼승이라는 것은 원래 x 삼승은 그래프 갖다가 y축 마이너스 일만큼 움직인 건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이렇게 생겼지? 맞나? 근데 여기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분하랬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이 여기, 이는 여기, 이렇게. 여기, 여기. 요 놈의 넓이를 구해봐라 이 말이야. 여기 이렇게 된 건데. 여기 지금 질문인 거야. 그치? 그럼 원래라면은 여기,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아, 뭐 계산은 또 계산은 쉽지가 않네. 네. 어떤 빨리 푸는 방법 없네. 다 뜯어서 해야 되네. 이렇게 뜯어서 해야 돼. 결국에는 이걸 뜯을 때 일과 이 사이면 얘 플러스 뜯을 수 있죠. 이렇게 이런 것만 이해하는 거지. 왜냐면 쌤이 뭘 기대한 거야? 상쇄되는 걸 볼랬던 건데 상쇄되는 거 있어 없어? 별로 없어 여기는. 지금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 같다라고도 못 보잖아. 왜냐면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이거는 그냥 뜯어서 풀면 돼. 이렇게 뜯어서 풀어. 계산하면 된다. 맞지? 넘어갑시다. 또 질문 백오십삼 페이지.
사 번이요.
사 번. x가 에프에이를, 에프에이를 극한값 구해놓으면은 에프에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에프에이가 뭐야? 극한값 구하랬으니까 위아래 약분한 다 다시 넣어주면 되잖아. 맞지? 얼마 나와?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a 넣어주면 얼마? 삼 에이 제곱 나왔네. 그치? 에프에이가 삼 에이 제곱이야. 그러면 에프에이가 삼 에이 제곱일 때에 지금 limit, 아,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f의 x 빼기 이 dx 이걸 하랬어. 그럼 이게 삼 엑스는 얼마? 에프엑스는 얼마겠어? 삼 엑스 제곱이겠지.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겠지? 적분하면 돼. 네. 이해 가지? x 대신 x 빼기 이 넣어서 치환 적분한 게 있는데 그 이과 계열이거든? 그거 하는 거는 여기서 그걸 의도할 수도 있는데 일단 그런 것들은 나중에 좀 세세하게 배우고 지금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 맞지? 할 수 있잖아 지금. 응. 넘어간다. 또 질문 없나? 백오십삼 페이지 가볼까? 백오십사 질문.
구 번, 구 번,
몇 번? 이, 몇, 몇 번?
구 번.
구 번. 자, 함수가 에프엑스 이렇게 생긴 게 있다. 자, 에프엑스 너희들이 그래프 그릴 줄 알아 몰라? 할 줄 알지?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해볼까? 십삼 화에서 맨날 하는, 십 화에서 맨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프 그려놓고 상쇄되는 영역을 봐서 잘 좀 죽여봐라 이 말이 이 문제를 이해할 수 있거든. 또 해볼게 쌤이. 에프엑스가 맨 처음에 절대값에 절대값 x 빼기 이 빼기 삼 이렇게 그리려면은 맨 처음에 뭐부터 그려야 돼? 얘부터 그려봐. 얘부터 얘부터. 어? 그럼 어떻게 생겼겠어? 이에서 뾰족 이렇게 해놓겠지. 이렇게. 됐지? 이걸 뭐해? 밑으로 삼만큼 내리래. 그럼 삼만큼 내리면 여기 이 영이 어떻게 나왔겠어? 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이렇게. 이해 가죠? 얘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도 그대로 일이니까. 이걸 다시 접어 올리래. 그럼 뭐가 되겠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만큼 올라가는 거야. 이해 갑니까? 이해 가세요. 여기 바로 에프엑스다 이 말이야. 이해 가죠? 그러면은 여기가 이고 여기가 얼마야? 삼이란 말이야. 그럼 좀 더 축소시켜서 한번 좌표도 표현해가면서 한번 그려볼까? 여기가 이가 이렇게 있어. 여기에서 이 삼이라 했으니까 여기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 기울기가 일이야. 높이가 삼이면은 이쪽으로 기울기 일이면 얼마 가야 돼? 삼만큼 가야 되지? 얼마야? 오야 오. 그치? 그리고 여기가 또 여기가 또 이인데 여기 또 마이너스 일까지 가야 되겠네. 이렇게. 그래야 이제 삼, 삼 될 거 아니야. 이해 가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출발해서 기울기 일짜리 기울기 일짜리 이렇게 그래프 그릴 수 있다. 됐죠? 그럼 이제 이걸 그려놓고 그려놓고 상쇄되는 애들이 잘 보일 거니까 여기서 영부터 팔까지 integral dx, 영부터 팔까지 영부터 팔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를 하랬고 더하기 빼기 육부터 팔까지를 빼야 돼. 에프엑스 dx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integral 어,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하여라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치? 이것은 이제 우리가 함수값을 높이를 갖고 밑변을 길이를 갖는 넓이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럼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어디야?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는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게, 이게 마이너스 이잖아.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의 넓이를 해당하는 거야. 이해 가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이게 삼 번이야. 삼 번. 이게 삼 번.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영부터 팔까지는 어디에 있어? 여기부터 시작해서 팔까지면은 여기, 여기 팔, 여기 삼 떨어진 거지. 삼. 여기까지 되겠지. 요거, 요거, 요거 다 합친 게 이게 바로 일 번이 되는 거야. 이해 갑니까? 그래서 이거 <laughs> 잘 봐. <laughs> 지금 애들 너 오해한다. 어? 잘 봐라고. 너 혼자 앉아서 실실 웃고 있으면 사람들 뭐라 생각하겠어. <laughs> 저 사람은 이상한 애들 모아놓고 수업하고 있네 이러면서. <laughs> 날 잘 무시할 거 아니야. <laughs> 혼자 실실 웃고 있지 마. 어? <laughs> 일 번이 되겠지. 이해 가요. 그치? 그 다음에 이거 얼마야? 육부터 팔까지 빼랬잖아. 육부터 팔까지 빼버리면 얼마 나오겠어? 여기서 육이면 여기 여기 여기. 여기까지가 빠진다. 이게 이제 삼 번 영역이 되겠지. 이해 가시겠죠? 자, 그럼 봐봐라. 지금 기준이 얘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지. 좌우 대칭 그래프잖아. 그럼 여기에는 얘 일에서 이 얼마야? 일만큼 간 얘잖아 지금, 맞지? 그럼 여기서도 얼마, 얼마면 돼? 요 놈이 요 놈에 해당이 요 놈이란 말이야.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만큼 더해주고 더해주고 그래서 오래 했으니까 계산해주면은 사각, 삼각형 넓이로 봤을 때 좀 가감되는 걸 쉽게 해버리면 얼마 나오겠냐? 육부터 팔까지 빠져버리면은 결국 요만큼 나오겠네. 요렇게. 요렇게 됐나? 이렇게 요렇게 요거란 얘기야. 됐지? 이해 가시죠? 요 놈의 넓이 구하라는 뜻이야. 됐던 거 이렇게. 그러면 뭐 하면 돼? 이 큰 삼각형 넓이 구해주시고 이쪽은 삼각형 넓이 구해주시고 이쪽은 삼각형 넓이 구해주면 될 거 아니야. 이해 가지? 그렇게 합쳐주면 된다 이 말이야. 이해 가죠? 어렵지 않게. 부정적분 처음이기 때문에, 정적분 처음이기 때문에 정적분이라는 것은 그래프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라는 문제야 이거. 알겠지? 네. 그래서 이걸 막 절대가 벗기 생각하면서 막 괴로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그래프로 풀면은 잘 보인다. 알겠죠? 자, 또 질문 받아보자.
팔 번이요.
마찬가지야. 이것도 크지 않은 것을 이거로 정의했으니까, 아니 뭐 나눠서 해봐. x하고 x제곱 있으면 더 작다 해봐봐. 그럼 누가 나와 여기다가? 크지 않은 게 나와있으면 누가 나와야 돼? x가 나와야 되겠지? x, dx 해라. 얼마부터 얼마까지? 삼까지 이렇게. 맞나? 근데 x하고 x제곱이 있는데 이게 더 크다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 크지 않은 게 나오랬으니까 x제곱이 나오겠지. dx 영부터 삼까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얘가. 근데 문제는 뭐야 이제 문제는 지금 여기에는 이, 이, 이게 영, 이게 x가 바뀌는 거야 말이야. x가 영부터 삼까지 바뀔 동안에 여기 지워도 되지? x가 영부터 삼까지 바뀔 동안에 이게 더 큰지 이게 더 큰지 알 수 있잖아. 어떻게 하면 돼? y는 x제곱 그려놔주고 y는 x 어디 있어? 그려놔주면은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육, 일에서. 맞아요. 영과 일 사이에서 누가 더 위에 있어요? x가 더 크죠? 따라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언제라고요? 영과 일까지밖에 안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이건, 이건 표현일 뿐이고 결국에는 영부터 일까지 누가, 누가 더, 더 작다? 작은 놈을 그쳐버렸으니까 작은 놈 누구다? x제곱 dx 해주고 이해가죠? 그 다음에 누가 더 작아요? 이쪽, 이쪽 오면은 yx 더, 더 작죠? 여기 이제 x 적어주고 일부터 삼, 이까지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 두 개 합쳐주면 이래 된다. 이해하시겠어요? 이 범위일 때 이거고 이 범위일 때 이건데 그걸 다 합쳐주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해하시겠어요?
자, 또 질문. 유빈이가 없으니까 진짜 조용한데. <laughs> 이래서 유빈이가 또 와서 나한테 또 이런 거야. 아, 내가 없으니 심심했죠 하면서 계속 개소리를 하는 거야. 심심하기는 졸라 평화롭고 좋은데. 질문해봐. 이제, 이제 숙제한 게 없지? <laughs> 숙제한 게 다 떨어져갖고 이제 더 이상 질문할 게 없지? 개쓰레기들아. <laughs> 숙제를 해야 질문을 하지, 개쓰레기들.
십이 번이요.
<laughs> 오, 언제까지 버티나 보자. 너 막 찍는 거 아니지?
아, 다 했어요, 진짜.
그래, 우리 주연이 열심히 하지. 자, 십이 번에 몇 번 풀어줄까?
둘 다요.
들고. 자, 영부터 A까지. 자, 십이 번 풀어보자. 자, integral 영부터 A까지의 절대값의 x제곱 빼기 일의 절대값 dx의 값을 A라고 하겠습니다. A는 일 이상이에요. 그걸 풀어주세요. 자, 그럼 봐봐. Y는 x제곱 더하기 일. 이거의 그래프의 영과 일 사이에 x축과 닫혀있는 어? 그 영역의 넓이가 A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어? 그럼 내가 그거를 이거 이거 y는 x제곱 이걸 한번 그려보면은 대충 어딘지 봐야 될 거 아니야. y는 x제곱 어떻게 생겨 처먹었냐? x제곱 빼기 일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겨 처먹었지. x제곱 빼기 일. 그치? 이거를 절대값 씌워버리면 이게 접혀 올라와서 이렇게 돼버리잖아. 이렇게. 이게 바로 누구야? Y는 절대값 x제곱 빼기 일 이거죠. 이해하시겠어요? 근데 그걸 어디부터 어디까지? A는 일 이상까지 더하래. A는 일 이상까지. 그럼 영부터 A까지 더했으니까 어디부터 시작하는 거야? 여기가, 여기가 지금 일이거든? 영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더하는 거야. 그러니까 A까지. 이렇게. X축과 닫힌 영역이야. 그랬더니 그 다음에 넓이가 얼마 된다? 어? 일이에요. 이 말이라고. 그치? 그럼 잘 봐. 그럼 내 넓이 어떻게 합니까? 호구 같은 소리 하면 안 돼. 이 넓이 누구가, 누구랑 같아? 요 놈의 넓이를 마이너스 취해준 거랑 같지. 얘는 플러스, 높이가 플러스, 얘 마이너스니까. 어? integral이라는 것은 높이, 함수의 높이를 함수 값으로, 아니, 함수 값을 높이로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음수가 나올 수 있다니까. 하지만 여기에서 지금 의미하는 건 뭐야? 이렇게 양수 값 두 개 더하랬으니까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니까. 그럼 선생님 어떻게 되겠어? 영부터 일까지 누구를 integral 해버려? 이 새끼를 integral 해버려, 이거를. 어? 그럼 이거 두 개 같을 거 아니야? 부호만 차이 나고. x제곱 빼기 일 마이너스 dx 이렇게 해준 거야. 그럼 이게 요 놈이 넓이 일 번이지, 일 번. 이해 가요? 그 다음에 이 번은 뭐가 되면 이 번은 이 번은 일부터 a까지의 x제곱 빼기 일 dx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두 개 더했더니 얼마다? 더했더니 a다. 이렇게 풀면은 a가 나와. 이해 가시죠? 상미 가리고.
<laughs> 어, 저 눈빛. 어, 눈빛. 오, 저건 진짜 형제끼리만 쳐다보는 그 눈빛인데 뒤져버리거나. <laughs> 내 동생이 지, 지 초콜릿 먹었을 때 날 쳐다보는 눈빛인데 욕 존나 잘해. 막 내일 모레 시집가는데 막 와갖고 욕을 십 분 동안 해. <laughs> 십 분 동안 끊이지 않고 욕하는 거야. 아, 내가 아는 한 세 손가락 할 거야 내가. 아, 역시 내 동생이야. 듣, 듣다가 자장가처럼 자. 어, 평화로워 하면서. <laughs> 나 저번에 일본에서 사온 마, 마시멜로인가 뭐 먹었다가 비싸게 쳐먹고 뒤집어졌네. 아니 마시멜로 맛 똑같으면 지랄하네. 뭐 그 안에 뭐 오렌지 뭐가 들어있는 개소리 짓거잖아. 다음날 들어가고 내가 다 초토화. 마시멜로 지랄해도 다, 다 뒤져갖고 <laughs> 킁킁대고 다 찾아갖고 온, 온 집안을 다 뒤져 다 뜯어먹었지. <laughs> 그러고 나는 이제 그 이후 지금 집에 안 들어가지. <laughs> 내, 내 동생 시집갈 때 내가, 내가 깽판 놓을 거야. <laughs> 자, 백오십사 페이지 질문.
선생님, 선생님.
응?
근데 그럼 절대값은 다 저렇게 풀어요?
네, 근데 넓이로만 구해야 돼요.
야, 너 필기를 뭐, 내가 뭐 해줬어? 그래프 넓이를 구하라는 뜻은, 넓이를 구하라는 뜻은 그래프를 그려서 그게 음인지 양인지를 보고 풀어야 된다는 얘기지, 맞지? 그럼 절대값 씌운 게 무슨 말인지 알아? 밑에 있는 애를 다 쳐 올리라는 얘기거든? 즉 넓이를 구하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그럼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구할 수 있다는 건 없는 거야. 알겠지? 그래프를 그려줘서 음인지 양인지를 구분하고 풀라는 뜻이야. 이해가? 아니, 필기해줄 때 선생님 넓이를 이렇게 해줬잖아. 만약에 이렇게 된 건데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 합을 구하라 해. 어떻게 해야 돼? A부터 B까지 뭐 하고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해주지. 그치? 그건 뭐야? 양수니까 넓이 구하래. 그럼 거기다가 B부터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서 뭐 해주나? 빼주면 되는 거단 말이야. 이게 지금 넓이지. 왜냐면 마이너스니까 빼면 더하기 될 거 아니야. 그럼 그거 어떻게 알아? 아, 그래프 그려야지, 엠병아. 그러면 그래프 어떻게 그려? 삼 참수, 사 참수 그래프 그리는 게 이때까지 배웠지. 이지랄 하려고. 알겠어? 다항식밖에 접근 안 하니까. 해봤자 고작 뭐 하는 거야? 절대각 그래프. 절대각 그래프 그릴 줄 알아 몰라? 할 줄 알잖아. 그러니까 다 교육과정 배웠던 걸 다 두들마리 돼서 넓이로 가는 거야 지금. 이해하겠어? 그러니까 그래프를 반드시 그래서 풀어야 됩니까? 어, 예. 넓이 구하거나 이렇게. 절대각 씌우면 넓이 구하는 거랑 마찬가지고. 해야 되겠죠.
그럼 적분이면 항상 넓이 구하는 거예요?
적분의 값은 넓이의 음수가 나올 수도 있고 적분 값이 상쇄돼서 영이 될 수도 있고 넓이와 관련된 거지만 넓이를 백 퍼센트라 얘기할 수가 없는 거, 한 거죠.
하지만 넓이야, 넓이 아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거야. 아니, 유도 과정 보면은 밑변의 길이는 양수인데 높이가 함수값으로 취하니까 음수 나올 수 있잖아. 그걸 못 받아들여? 받아들일 수 있잖아. 근데 함수값이 다 양수면은 넓이겠지 그냥. 응? 근데 이쪽은 함수값이 양수고 이쪽은 함수값이 음수면은 두 개 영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해버리면 영이 될 수도 있겠지. 그 얘기야 지금. 그거 어떻게 구분합니까? 그래프를 그려요 예유령. 그 얘기야 지금. 끝이야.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되겠네. 그래서 미분했던 거야. 이 책 흐름을 보면 말이야. 이해가요? 백오십사 페이지 또 질문 있습니까? 없습니까?
십삼 번이에요.
네?
십삼 번.
이거 다, 십 단 다 했어요?
네.
어, 예. 어, 우리 여러분 개쓰레기들 또 식단을 풀어서 손 들어보세요. 어, 오케이. 계속 하겠습니다. 이제 한 명이 더 나가 떨어지면은 이제 <laughs> 다음 시간 또 하는 걸로. 자, 십 다시 십삼 번. 자, 십삼 번 볼게요. 일과 삼에서 극소까지, 아, 극값을 가지는 삼차 함수가 오른쪽까지 보이지 이 말이야. 그럼 이 새끼를 미분한 그래프 그릴 줄 알지 너희들 이 말이야. 그릴 줄 알아 몰라? 그릴 줄 알지? 그 절대값 씌우면 그래프 그릴 줄 알아 몰라? 그릴 줄 알지? 해봐 이 말이야. 할 수 있겠지? <laughs> 왜 하지나? 네 질문이었어 니도 이거? 해봤, 해봤지? 풀어줘?
아니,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풀어, 풀어.
저 십삼 번까지 했어요.
<laughs> 자, 끝. <laughs> 자, 이렇게 하고요. 노트 펴시고요. 아, 자, 이제 적분 마지막 시간이자 통계의 첫 시간이 되겠네요. 우리가 너무 큰 욕심을 내서는 안 되겠지만 또 너무 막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막 왜 모든 막 지금 막 그 되게 막 한 단어 한 단어 나갈 때 옛날 배운 것처럼 한 단어만 나갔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하면은 여기 다 나갈 동안에 다 나가면은 우리가 지금 거의 한 달 반, 두 달 제일 두꺼운 책인 거 아시죠? 이 책이 가장 두꺼운 책이면 보통 이 수업 할 때 십팔 에 이십 페이지 잡아요. 예? 그럼 지금 우리가 압축돼서 미적분, 미적분을 압축돼 나가고 통계부터 아주 차근차근 해줄 거란 말이야. 여기 다 집중 잘 하시고 알겠죠? 통계 별거 없어. 확률이 팔십 퍼센트고 이십 퍼센트는 개쓰레기 통계만 나오거든. 난 개쓰레기 티-, 통계 확률 조금 하고 통계할 거란 말이야. 통계 엄청 구체적으로. 경우의 수 같은 경우는 내가 너희들 정리해주고 있잖아, 맞지? 그걸 바탕으로 또는 그게 없으면 내가 동영상 올려서 채워나가야 되고. 알겠지? 자, 그래서 지금 우리 해야 될 거는 적분의 정적분의 계산, 정적분의 정적분과 넓이를 할게요. 넓이. 자, 이게 이제 끝입니다. 마지막 단원이에요. 아까 질문했던 것 중에 정적분과 넓이라는 것은 무슨 넓, 정적분이 넓이입니까? 하면 아니요. 관계는 있나요? 하면 네. 이거밖에 할 수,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야. 디테일하게 조금씩 조금씩 좀 더 알아보는 그런 과정을 거쳐보도록 보도록 해야 될 것이고, 제일 첫 번째 기본적으로 integral의 a부터 b까지의 fx dx라는 것의 이 의미가 뭐냐면 이 x의 의미라는 것은 x축과의 넓이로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렇죠? x축과의 넓, 닫힌 넓이 그걸로 이해를 할 수 있고, 여기에 있는 a부터 b까지라는 이건 뭐로 이해하는 거죠? x 값이 a부터 b까지 변한다로 이해할 수 있고, 그렇죠? x 값이 a부터 b까지 변하고, 여기에 있는 이 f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 높이를 주는 함수, 높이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다 이 말이야 지금. 그치? 그렇다면은 내가 지금 왜 똑같은 얘기를 한 번 더 하냐면은 integral c부터 d까지의 c부터 d까지의 어, f의 y dy라는 건 뭡니까? 지와이라고 할까요? 이건 뭡니까? 응? 이게 뭐예요? 단순하게 생각해서 integral 일부터 이까지의 x dx랑 이엑스 dx랑 integral 일부터 이까지의 이와이 dy랑 다를까? 다르다고 생각하니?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숫자가 나오는데 똑같은 짓을 똑같이 구할 건데 어떻게 다르게 나오겠니? 똑같은 값일 겁니다. 이해가? 여기에 이게 이게 x 나오고 여기 y 나오고 여기가 x 나오고 이게 y 나온 것은 전혀 뭐 다른 의미는 아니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쌤이 이제 뭐 할 거니 뭐 하기 시작할 거냐면은 여기다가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하려고 해. 이제는 숫자 값이 똑같이 나온다고. 이해하겠지? 응? 그러면은 봐봐. 여기에 있는 얘는 뭐로 보냐면 이 dy라는 것은 이거는 y축과의 넓이를 의미한다 이 말이에요. 이건 이제 옛날에 제가 수업 안 했던 파트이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으로 해드린 거야. 그럼 여기 누가 변한단 말이지? 누가 변한단 말이지? 누가 변한단 말이야? y가 c부터 d까지 바뀌는 거야. 알겠어? y가 y 값이 c부터 d까지 바뀌다 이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 가요? 그럼 뭘 높이란다는 얘기지? 제가 높입니다 이 말이야. 이게 높이다 이 말이야. 그, 그런 약속이다 이 말이야. 어? 그럼 한번 내가 선생님 그림을 그려볼까? 만약에 f가 그림으로 이렇게